지하철 시작. 간다. <clears throat> 이거 다 잘 봐둬야 돼. 자, 여기까지는 이상한 게 없는 거거든요? 이 틀린 그림 찾기야, 틀린 그림 찾기. 보니까. 근데 뭐 내가 일본어를 알아야지. 이거 달려야 되나? 왜 안 달리는데? 뒤에 간다고? 아이고. 다른 길을 가야 한다고? 나 틀렸나봐. <laughs> 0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아까 1부터 시작해서 그런가? 이 아저씨도 보면 봐봐. 카메라가 지금 다르지? 그럼 나 뒤로 가야 돼? 맞대. 1이야. 이 아저씨도 봐봐. 맞나? 아니요? 왜요? <laughs> 난 도대체 모르겠다. 진짜. 다시 가자. 0. 이 아저씨. 이거 순서도 기억해야 돼요? 1. 아, 진짜? 나 이거 기억 못해. 아, 그래요? 나 기억력 안 좋은데. 큰일 났네. 2. 나 이거 1, 2, 3, 4만 외치면서 <laughs> 다녔는데. 이거 순서를 어떻게 외우지?
아, 형광등 숫자까지? 대박. 나 그럼 영원히 못 깨겠네. <laughs> 얘, 이거 눈이 시빨개요, 눈이 시빨개요. 도망쳐, 도망쳐. <laughs> 너무 무섭다. <laughs> 너무 무섭다. 4. 나 제대로 본 것 같은데. 5. 이거 빨리 깨야 된다 그래가지고. 제대로 봤어. 맞지? 어? 뒤로 가라고? 왜? 왜 뭐가 틀려? 이거? 환풍기? 이게 원래 없어? 환풍기가? 환기구가 원래 없어? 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이부인님 <laughs> 엉터리잖아? <laughs> 이부인님 엉터리네. 이런. 다시 1번. 오, 거의 다 왔어. 마지막이다. 마지막 8번이다. 맞지? 8번까지 가는, 뭐야? 아, 나 뭐 놓친 거야? 뭐 놓친 거지? 아, 다 왔는데. 아, 뭐 놓친 거야?